걸어오자. 지현아 여기 걸어오자. 그렇지. 걸어와. 발 들어. 발 들어서 하나 둘 하나 둘 걸어가. 걸어. 발을 위로 들어. 조금씩 걸어. 조금씩 걸어. 걸어. 여기로 와. 여기로 와. 그렇지. 일로 와. 일로 와. 더 가까이 와. 할 수 있다. 하이파이브. 하이파이브. 지현이 선수가 이겼습니다. 하이파이브. 예. 여기 또 한쪽도 이쪽 발도. 예. 민준아, 하키 힘들어?
네.
하키 힘들어? 아니야, 안 힘들잖아. 왜 힘들다 그래? 어? 안 힘들어 보이는 표정인데?
네, 아니.
세경이 하키 안 힘들지? 자, 유아는? 유아 하키 힘들어요? 안 힘들지? 자, 화이팅! 예. 얘들아, 열심히 하자. 화이팅!
네, 뭐 하세요?
하키 재밌어?
아, 네?
하키 재밌어?
안녕히 계세요.
안녕히 계세요. 하키 재밌어?
네.
어, 재밌어. 화이팅! 알았지? 빠르게! 한 발 더 위로 들어. 항아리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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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발! 항아리! 항아리! 다시 한 발! 한 발 더 오래 버텨! 오케이! 여기까지! 자, 감사합니다! 한 번 더 놔두고 한 번 더 갑니다! 자, 잡으세요!
오, 영서! 오! 재밌었어요? 재밌었어요? 진짜 재밌었어요? 진짜로? 대답이 작아서 재밌는 거 안 하고 싶은데. 재밌었어요? 어. 자, 오케이. 영서 통과! 영서 한 명 통과했어요. 일 점이야. 어, 정현이, 아, 서현이 통과 이 점. 어, 세경이, 세경이 통과하면, 세경이 통과하면 삼 점. 우! 세경이 잡아라! 자, 삼 대 영. 자, 수비 아직 성공 못했어. 자, 체인지. 체인지. 자, 자, 이 팀. 자, 주목. 너희는 한 명이 더 많잖아. 너희한테 기회가 더 있는 거야, 그지? 너희가 다 통과하면 너희는 사 점. 걔네 다 통과하면 삼 점이야, 그지? 자, 준비. 준비. 시작! 출발! 태주 도망가! 어, 태주 잡혔어. 태주 아웃! 태주 아웃! 태주 아웃! 어, 태주 아웃이야. 어, 너 맞았어. 터치됐어. 아니, 없어요. 어, 통과! 다현이 통과! 일 점! 어, 민준이 통과! 이 점! 정현이! 어, 정현이 아웃! 일 팀이 삼, 이 팀이 이야. 자, 준비! 플레이! 플레이, 플레이! 플레이 했잖아! 시작해! 아우, 영서 아웃! 영서 아웃! 자, 일 팀 빨리 통과하세요! 그렇지! 통과해! 오케이, 일 점! 세경이! 도망가, 빨리! 속도를 내! 속도를 내! 세경이 속도를 내! 세경이 속도를 내! 알았지? 세경이 가라! 야! 세경이 아웃!
했어요. 뭐가 제일 재밌었어요?
게임 뛰는 거요.
어떤 게 제일 재밌었어?
다 재밌었어요.
확 잡으러 가는 거? 자, 한 명씩 물어볼게. 뭐가 제일 재밌었어?
쉴 때.
쉴 때,
저는요, 뭐 잡으러 갈 때.
뭐 잡으러 갈 때, 다 재밌었어.
다요. 플라잉 디스크 잡으러 갈 때.
플라잉 디스크, 게임.
게임 디스크.
그죠, 그래?
가만히 있을 때.
가만히 있을 때.
저도 플라잉 디스크.
자, 여러분이 재미없다고 그래서 이제 앞으로 재밌는 게임들은, 자, 여러분들이 재밌다고 안 해서 이제 재밌는 거는 선생님이 생각하는 재밌는 건 안 할 거예요, 앞으로. 알았지? 어? 자, 오늘 했던 거 재미없었다는 거잖아, 그죠? 재미없었다면서요? 자, 재밌었어요, 오늘? 어, 고마워. 다음, 다음, 다음 주에, 아, 일요일에도 열심히 하자. 화이팅! 자, 하나, 둘, 셋 하면 아이기스 화이팅 하는 거야. 알았지? 자, 하나, 둘, 셋!
아이기스 화이팅!
오케이, 화이팅!